네, 안녕하세요. 체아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직진 게임이라는 직진하고 후진만 가능한 게임인데요. 그럼 같이 가볼까요? 아이고, 아니야. 사실 이 게임을 방금 전에 했어요. 근데 왜 다시 하냐? 녹화본이 날라갔어요. <laughs> 평화롭던 어느 날 길을 가고 있던 한 백수에게서 의문의 목소리가 말을 걸어오는데, 아, 잠깐만. 아, 배고파. 나도 실제로도 배고파요, 지금. 게임을 시작하지. 누구냐? 알 건 없고 내가 너한테 게임 하나를 제안하겠다. 매우 간단한 게임이다. 바로 직진 게임이다. 직진 게임? 잠만, 그것보다 넌 누구지? 대체 어디서 이 소리가 들리는 거야? 내 정체는 알려줄 수가 없다. 직진 게임에 대해 알려주자면 말 그대로 그 자리에서 앞으로만 가면 된다. 특별히 뒤로도 갈 수는 있지만 왼쪽 오른쪽으로 갈 경우 너의 몸에 심어둔 기에 폭발하면서 터진다. 그리고 넌 그 자리에서 바로 뒤진다. 그럼 행운을 빌도록 하지. 잠시만, 내 몸에 언제 그런 기계를? 그리고 너의 말을 어떻게 믿지? 믿거나 말거나 자유다. 그럼 난 이만 가보도록 하지. 안녕? 길 좀 비켜주실래요? 내가 뭘 어쨌다고? 내가 뭘 어쨌다고 치안이래? 어? 내가 뭘 어쨌는데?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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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오, 이제 못 따라오려나? 가자, 가자. 앞으로. 안녕하세요. 여기까지 묘향성입니다. 왼쪽으로 가시면 엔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디서 구라야? 안 가! 안 낚이네. 어허허허허. 자네 여기로 건너가고 싶은 건가? 저 강은 너무 깊어서 발이 닿는 순간 바로 빠져 죽어버리고 말지. 그래서 배가 필요해. 내가 배를 제작해줄 테니 순금 2kg? 예의 사기꾼아! 여기서 너무 비싼 데로 하면 죽습니다.
냠냠. 그 순금 나한테 주면 안 돼? 그 대신 이 특별한 걸 줄게. 예. 불안한 물체? 대체 뭘 줬길래? 송금을 이거랑 바꿨다고? 죽을. 갑자기 불안한 물체가 빛을 내면서 사기꾼은 어디론가 데려가 버렸다. 오케이. 자, 여기서 좀만 기다리면 제가 이런 거에 안 낚이는 이유 이미 해봤어요, 방금 전에. 날아가지 마시고. 내 모습이 왜 얘로 바뀐 거지? 죄송하지만 여기 앞붙던 마왕의 소굴이므로 접근하실 수 없습니다. 예. 아이고, 아니야. 여기에서 단단한 뇌물을 벗어줍시다. 일단 뇌물. 죽었니? 잘 죽어. 모습이 풀렸군. 나는 생각보다 깨끗한데? 이 맵에서만 쓰이다가 버려질 호랑이. 이봐, 이제 돌아가자. 뭐야, 설마 너 떨고 있는 거야? 바보 같다. 과학적으로 생각해서 괴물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잖아? 어이, 백수! 부르지 마, 나 갈 거야. 여긴 지금 공사 중입니다. 아, 예. 안녕, 나는 문이야. 열어줄까? 열려있잖아. 예. 그리고 여기 어딘가를 비벼보면, 이것도 낚시가 많아요, 여기 참. 야, 이. 후후. 점프. 아이고. 포션 먹고, 다시 점프. 안녕하세요. 무시. 허허허.
자, 가볍게 피고, 여기는 뒤로 가기 겁나 눌러주고, 오. 여기는 길이 아니긴 하지만 상황이 상황이니 여기로 가봐야겠군. 여긴 대체 뭐지? 돌아가야 하나? 돌아가자. 일단 다시 돌아가서 딴 길 찾아봐야겠군. 돌아가는 길이 깨져 있어? 이 길로 계속 직진해야 하는 건가? 안녕. 알바바바바바바바. 도와드릴까요? 다시는 거기에 가는 길이 없었으면. 여기는 왕궁인가? 일단 한번 왕을 만나러 가야겠군. 오른쪽을 통해서 왕궁을 들어가자. 근데 오른쪽은 못 가면 안 되니까 아이템에 오른쪽이란 아이템이 있으니까 이걸로 야. 경비병이 자고 있네. 출근한 거 아니야? 지혜 안녕. 죽이. 그러고 보니 난 지혜원으로 소통할 수 있는 염병력이 있었지. 모든 그런 능력이 다 있니? 주님, 제발 저 앞 경비병 좀 치워주십시오.
내가 왜 그래야 하지?
전 이 앞을 계속 가야 하는데 저 앞에 경비병 때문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 딱한 사정이. 알겠다. 도와주지. 우와, 길다.
이봐, 자네 지금 뭐하는 거지? 꺼져! 야, 경비병 인성 진짜. 다른 경비병들도 인성이 자기 왕이 죽었는데 좋아해? 와, 너네 돈줄 있는 건데? 좋아해?
그럼 난 이만.
여기 깨져있네? 깨져있는 걸 더 깨줍시다. 더 부셔, 부셔, 부셔.
오케이, 빠져나오고. 입에 어두는 게 하나가 더 생겼고. 아니! 딱 봐도 안 되겠는걸? 다시 돌아가자. 네가 왜 여기에? 잡았다, 이 자식! 응. 너 대체 정체가 뭐야? 얼굴 좀 보자. 아, 아니, 나는... 아니, 네가 그 목소리의 주인이었어? 어찌 오빠인 나한테 그런 짓을. 여동생이었어?
그치만
응?
이런 짓을 안 했더라면 오빠 내게 관심도 없는걸?
바보, 그럴 리가 없잖아. 넌 하나뿐인데 여동생인걸?
에? 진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일단 이 기계나 풀어.
하지만 그 기계는 방금 전 오빠가 날 쓰러뜨렸을 때부터 풀어버렸는걸?
진짜로 풀렸었군.
오빠, 나를 못 믿는 거야?
정말이지?
미쳤다.
미안, 내가 그 대신 소원 하나 들어줄게.
진짜? 그럼 내 부탁 하나만 들어줘.
뭔데?
나랑 오늘부터 1일 해줘.
이런, 이런, 정말이지 못 말린다니까. 이걸 받는다고? 진짜 이걸 받는다고? 알겠어. 오늘부터 1일이다. 진짜 받네, 이 자식. 오, 지켜봤다고 죄인장. 오이, 오이, 제법이잖아? 그렇게 우리는 사람들의 찬사를 받으면서 문 밖으로 퇴장했습니다. 동생 녀석 이래 보여도 얼굴은 최상이랄까? 오이, 위험하다고. 네가 생각해도 그래? 네가 생각해도 그러냐고. 난 죽음을 택하겠다. 나도 죽음을 택하겠다. 혼돈 그 자체. 마약? 시작하자마자 밑으로 가봐야죠, 이건. 뒤로 가자, 뒤로 가자, 뒤로.
해피엔딩. 와, 아이고. 자, 오늘의 게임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아, 재녹화하느라 힘들었습니다. 제가 이거 처음에 플레이한 게 40분 걸렸어요. 그리고 여기 낚시가 좀 있었죠? 제가 여기 녹화한 건 안 낚이긴 했는데 처음에 녹화할 땐 다 낚였습니다. <laughs> 처음에 녹화할 땐 다 낚였고, 근데 하필이면 그게 날라갔어요. 그래서 재녹화를 하게 됐고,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